즐겨요. 네, 행복은 언제나 마음속에 있는 것. 괴로움은 모두 저 강물에 버려요. 사랑과 욕망도 모두 마셔버리고 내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워요. 아, 네. 제 목소리밖에 안 들렸는데, 네, 그러면은 남자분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안 할게요. 자, 전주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남자분들만. 너 남자지? 네. 큰 목소리로. 자, 준비 한 번 더 해주세요. 꿈을 먹는 젊은이 남자들만. 자, 여자 하려고? 그럼 그렇게 하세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 둘, 셋, 넷.
우리 모두 같이 즐겁게 노래해요. 푸른 날을 펴고 꿈을 먹는 젊은이여, 성난 파도처럼 이 자리를 즐겨요.
행복은 언제나 크게.
행복은 언제나 마음속에 있는 것.
자,
괴로움은 모두 저 강물에 버려요. 사랑과 욕망도 모두 마셔버리고 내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워요.
네. 아, 네. 감동받았어요. 여자 하려고요. 자, 다음.